마가복음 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말씀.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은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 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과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말씀을 살아있는 성도는 반드시 성장한다. 그 성장에 일치하는 성도가 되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 주에 그 씨 뿌린 자의 비유, 또 등경의 등불의 비유를 통해서 교회가 어떠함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불리우는 교회의 성장, 복음의 성장이 무엇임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한 가지 다시 한번 복습 겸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했을 때 분명히 두 가지 개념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 때에 우리가 들어갈 영원한 우리의 천국, 우리의 어, 처소인 하나님 예수님께서 예비해 두신 그 처소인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다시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와 그 나라의 백성과 그 나라의 주권이 다시 확립되는 그것이 무엇으로 나타나냐면 바로 교회로 나타나는 가정과 교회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세우는 신적 기관의 모습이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회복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역사는 우리가 지금 이 지상에서 살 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 개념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다시 한번 비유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할까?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가르쳐줘야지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를 바로 이해할 수 있을까? 또 무슨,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라고 얘기하면서 겨자씨 한 알의 비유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과 평행이 되는 마태복음에서는 누룩의 비유를 같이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말씀 마가복음에서 나오지 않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을 통해서 이 누룩의 비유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라고 얘기하면서 얘기합니다. 자, 겨자씨 한 알의 특징에 대해서 분명히 뒤에서 설명해 줍니다. 땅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의 운동, 복음의 운동, 이 교회의 역사, 가정의 역사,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와 가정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역사, 복음의 역사가 처음은 어떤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땅에 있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으로서 주목받지 못하고 기대받지 못하고 사람들이 믿지 못하는, 때로는 무시하고 외면하는 그런 것이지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심긴 후에는 반드시 어때요? 자라게 돼요. 이 자라는 것이 어떻게 자라는 거냐면 모든 불보다 커지게 자라는데 그 커지는 것이 단순히 자기만 자라는 것이 아니라 큰 가지를 내서 어떻게 해요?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모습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얘기해 주는 것이 이제 다니엘서 사 장에 나타나는 바벨론의 영광을 보여주는 큰 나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볼 수 있는데, 그 나무에서 모든 것이 쉼을 얻고 안식을 얻고 체험을 받을 정도로 커진 그런 나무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 하나님의 나라는 그 나라보다 더 위대하고 더 놀라운 것이기 때문에 이 커져서 큰 가지를 내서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된다는 것은 이 교회뿐만 아니라 이 교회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에게 모든 것들을 충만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충만함이 이 하나님 나라에 있다는 거예요. 즉 우리의 교회와 가정에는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창세기, 출애굽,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나타났던 바로 네가 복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되겠다는 그 말씀의 역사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짐을, 하나님 나라를 통해서 이루어짐을 이 땅에도 분명히 성취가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봐야 되는 것은 이 교회에 주신 은혜는 우리만 얻는 은혜, 우리를 위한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축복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축복의 질서의 회복, 하나님의 능력의 계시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삼십삼 절을 봅시다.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가르치시되. 자, 비유의 특징이 뭐예요? 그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비교해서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막연한 개념을 가지고 있고 아니면은 그들이 정치적인 어떤 성취로 보고 있고 그런 것을 떠나서 정말 이 복음의 본질과 복음의 특징과 복음을 인해서 변화되는 나의 모습과 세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볼 수 있도록 비유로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어떤 기능도 있죠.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분명히 이 부분은 해석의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선택받지 않는 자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거절하며 이것을 가지고 공격하고 믿지 못하게 하는 자들에게는 이해하지 못하도록 만들므로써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자들에게는 더 잘 이해하게 만들고 복음을 거절하고 박해하는 자들은 그들이 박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안전장치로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비유의 설교의 내용이었고 비유의 의미였던 것으로 계속 반복했던 것이니까 여러분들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계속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오늘 본문에 나타나지 않지만 평행 구절로 있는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에 갖다 놓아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이것은 이제 내적인 모습이 부풀어져서 복음에 충만한 상태, 우리가 복음의 은혜 가운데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가 이 교회의 모습, 천국의 모습, 하나님 나라의 모습, 하나님이 세우신 신적 기관으로서의 모습을 회복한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와 가정의 모습은 외부적으로 이렇게 겨자씨 같은 성장이 있음과 동시에 내부적인 분명한 변화도 있음을 우리가 이 누룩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누룩은 아주 작은 양이지만 이 전체를 변화시키는 힘이 있는 것처럼 이 복음의 역사는 작아 보이고 우리가 주목받지 못하는 것 같지만 전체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이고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것을 이끌어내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본문 묵상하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겨자씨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라서 커지고 가지를 내서 모든 공중의 모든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된다는 거예요. 나만 자라는 것이 아니라 누구까지 품어줘요? 공중의 모든 새들까지도. 공중의 새들이 그 안에서 깃들일 만큼까지도. 깃들인다는 것은 그 안에서 안식과 평화와 보호와 충족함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알아들을 수 있게 하시고 또 해석하지 않으면 이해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그들의 헛, 헛된 공격, 유혹함, 우리가 성령을 훼방하는 것처럼 복음의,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훼방하지 못하게 하시려는 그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누룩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전부 부풀게 하는 것 같아요. 이 작은 가루이지만 전체를 변화시키는 변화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성장과 변화, 이 두 가지가 바로 천국의 특징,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가정, 복음의 특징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중심 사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심 사상은 승리하는 삶 책자 구십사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중심 사상입니다. 겨자씨와 누룩의 두 비유는 다 같이 교회, 복음의 발전상을 가리키는 것으로 작은 데서부터 커져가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겨자씨는 외부적이고 남성적인 발전이라면은 누룩의 비유는 내부적이고 여성적인 발전으로 교회가 항상 균형 있게 성장함을 이 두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겨자씨의 비유에서는 제자들이 사회적 신분 때문에 낙심치 말고 복음운동을 힘차게 전진할 것을 가르쳐줍니다. 자, 세상은 힘 있는 자들, 리더들에 의해서 바뀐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억하는 것들이 누구입니까? 리더들이잖아요. 예, 리더들입니다. 그 리더들이 얼마나 훌륭하게 성장을 했고 어떤 뜻을 가져서 이 세상에 어떤 유익을 줬는지를, 그래서 영, 미국식으로 표현하면 히어로, 영웅들이고 우리가 위인들이라고 불리우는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목받는 사람으로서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들 성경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어떻게 선한 것이 나겠느냐고 요한복음 말씀에서 얘기했고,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도신경의 사도행전에서 초대 교회를 세울 때 모습은 이들이 나사렛 사람 갈릴리 출신이 아니냐라면서 천박하고 무시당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절대 위인이 될 수 없었고 영웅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에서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식한 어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고 생각하고 우리의 그들의 권위로서 누르려고 그랬는데 베드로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옳은지 너희들 말씀 듣는 것이 옳은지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나타내는 사람이 됐던 걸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겨자씨 비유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아무리 작은 자라도 이 복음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복음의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서 우리를 구속사의 능력 있는 일꾼으로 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적 신분이나 지금 내 처지나 내 능력 때문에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 용기의 말씀, 분명한 약속이 있는 성취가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누룩의 비유는 복음의 생명력이 있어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의 사상과 생활을 변화시키고 이웃과 교회의 국가를 변화시킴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세상의 변화를 보세요. 세상의 변화는 때로는, 때로는 우리 한국의 근대사를 통해서도 볼 수 있잖아요. 어떤 유용한 점이 있었으면은 그 사람에 의해서 생긴 부작용들도 많은 것을 볼 수 있어요. 세상 사람들에 의한 변화는 그래서 항상 찬반이 갈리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우리가 칠십 년대 역사도 얼마나 찬반이 갈라져서 그 내용을 얘기하고 있고 그때의 부작용이 계속 남아서 지금까지의 삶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세상의 변화, 사람에 의한 변화는 좋은 점도 있지만 항상 부작용도 많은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복음에 의한 변화를 보세요. 부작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에 완전한 성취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참된 변화, 참된 진보, 참된 성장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복음이고 교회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늘나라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물론 현대 사회의 교회가 이 모습을 바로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왜 그래요? 우리가 말씀에 빗대어서 보면은 그것은 복음의 운동을 위해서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방법을 가지고 교회에서 세상적인 변화를 추구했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천 년 교회사 안에서 복음의 역사를 보면 특히 우리가 이 종교개혁 이후에 또 교회의 모습과 사회의 변화의 모습을 보면은 이것이 얼마나 놀랍게 사회를 변화시켰는지를, 우리의 삶을 구체적으로 변화시켰는지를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특히 누가복음은 우리가 좀 이따 본문 다지기에서도 한번 확인할 거지만 사회 각층에 많은 변화가 있음을 성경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고 그 변화가 실제로 우리 삶에 영향을 미쳤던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본문 다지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불러서 일하게 하시는가라고 했을 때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볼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겨자씨 같은 사람을 부른다는 것입니다. 미미하고 경멸받는 자들을 불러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도 볼 수 있던 것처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예수님은 미미한 존재였어요. 이 세상에서는 그가 성령으로 잉태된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셨지만 우리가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확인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낮아지심은 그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더욱더 낮아지는 모습이었어요. 그 사도행전 이 장 칠 절에서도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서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그러면서 무슨 갈릴리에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나라고 얘기하면서 선입관이 있었어요. 멸시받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에 충실한 사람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그 명령, 땅끝까지 이르러 제자를 삼고 하나님 예수께서 가르쳐 주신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신 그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작은 일에 충성한 종에게 칭찬하시고 큰 일을 맡기셨던 것처럼 더욱더 놀라운 역사를 충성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끌어내셨어요. 이것이 겨자씨를 통해서 우리에게 미리 약속하신 말씀이었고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확인했던 말씀이었고 우리 이천 년 교회사에서 계속 확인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지금 우리의 삶에서도 확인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본문 다지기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역사를 봅시다. 문명의 변화도 한 사람의 사상으로 일어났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이 문명의 변화도 그랬지만 이 문명의 변화보다도 더 본질적이고 더 놀라웠던 복음의 역사도 한 사람의 증언으로부터 시작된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우리가 마가복음에서 볼 수 있었던 그 한 사람의 증언은 누구였어요? 바로 세례 요한이었어요. 여러분들 이 변화가, 이 놀라운 역사가 어떻게 우리에게 왔는지를 보십시오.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에게 우리가 다음 달에서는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 마지막 기간이 들었으면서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고난받고 죽으실 것을 얘기하는데도 누구도 그것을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어요. 오직 예수님만이 그 길을 묵묵히 혼자서 가셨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 아담, 두 번째 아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은혜가 왔음을, 우리에게 구원이 왔음을 우리가 작년에 로마서를 통해서 얼마나 깊이 있게 확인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복음의 역사도 한 사람으로 시작되었고, 우리가 이 종교개혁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그 한 사람의 반박이 얼마나 놀라운 종교개혁의 역사를 시작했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어요. 우리 이 부분은 작년에 좀 더 깊게 나누길 원했던 부분인데 올해 특강 형식으로 여러분들에게 강좌를 만들어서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 비유 자체도 계속해서 무엇을 염두에 두고 있어요? 어떤 공동체 전체가 합심하여 변화하는 것을 얘기하기보다는 한 사람 개인에게 포커스를 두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의 변화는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는 놀라운 변화로 이어짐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성도가 변화시켜야 할 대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누가복음에서 더 자주 나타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여자들이 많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복음에 의한 여자들의 변화, 그리고 약한 자들, 병든 자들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을 통해서 약자의 변화, 그리고 노인들의 생활의 변화, 아이들의 생활의 변화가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마가복음에서도 간접적으로 확인하고 누가복음에 대해서, 누가복음에서는 이 연약한 자들에 대한 변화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모습이 더욱더 풍성하게 나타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기독교 국가들이 인권적으로 항상 이 시대를 앞섰던 것을 보게 되잖아요. 이 유교나 불교 국가보다 다른 종교를 믿는 그 어떤 종교보다 이 사람의 가치, 연약한 자들을 돕는 거에 대해서는 기독교 국가들이, 서구 사회가 항상 앞장서서 변화를 이끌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도 우리가 또한 하나님이 창조 세계의 질서를 회복시키는 교회를 통한 천국의 하나님 나라의 운동, 복음의 운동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적용하기입니다. 우리는 어디서 어떻게 겨자씨와 누룩의 역할을 할 수 있나요? 이 겨자씨와 누룩의 역할을 얘기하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비교할까에 대해서 무엇을 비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였어요. 자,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예표로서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시고 이스라엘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엇을 세우세요? 교회를 세우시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신적 기관으로서의 무엇을 보여주고 있어요? 교회와 가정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우리는 어디를 통해서 이 일을 하게 돼요? 결국은 교회와 가정이에요. 교회 가정에서 무엇으로 이 역할을 할 수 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우리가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부분을 계속 확인하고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연구에 집중하는 것이고 승리한 삶으로 함께 연속 강해 설교로 말씀을 한 절 한 절 빠짐없이 보는 훈련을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능력된 말씀을 의지해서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교회와 가정이 어떤 곳이고 이 교회와 가정에서 먼저 우리가 겨자씨 누룩의 역할을 함으로써 온 세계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에 쓰임받는 구속사의 능력 있는 일꾼들 되기를 기도하면서 오늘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기도할 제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로 먼저 작은 일에 맡겨진 영혼을 위한 복음 사역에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일과 영혼들의 열매를 속히 보게 하시고 함께 영광을 돌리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소서. 여러분들께서 이 복음의 사역과 복음의 사역이 열매 맺는 그때를 항상 소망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또 더 많은 기도 제목, 개인의 기도 제목을 나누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아, 이것이 업로드되는 어, 카페나 밴드나 유튜브를 통해서 기도 제목을 나눠주시고 함께 기도하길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저희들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